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2週間？
ずっとだよ。さっきね、すごいんだよ。
やだね。梅雨なの？
なんか強いかもしれないね。
早くな
見て、全部雨なの。
い？やだ。
今日から。
レインブーツ買わないとね。
<laughs> そ
本当に。
う？ビニール袋でいいのよ。
ダメだよ。
輪ゴムで縛れば。
やだ、自分。 8시 28분인데 9시부터. <laughs> 아이 참네. 체리 쇼핑. はい。
そうですね。今もう出していいですか？
はい。178円ですか？はい。아이고. 와, 진짜 싸다. 이거 500엔 막 이렇게 팔던 건데. 애비 없나, 애비? 아, 독하게. 귀여워.
요것도 이쁜 것 같아. 아, 이렇게 핑크로 할까? 잘 써지네. 아, 이거는 약간 잉크펜인 것 같아요. 이게 뭐야? <laughs> 골무, 골무 미치겠어. <laughs> 이렇게 골무가 종류별로 많네요. <laughs> 아유, 귀여워라. 슈퍼편이래요. 슈퍼마트. <laughs> 와, 대박. 리얼하다. <laughs> 이거는 어른 주스. 아이고. 카페 편도 있어요. 아. <laughs> 대박이다. 와, 여름스러워라. 아이고야, 너무 귀엽다. <laughs> 아, 귀여워. 여기는 팥빙수 집이에요. <laughs> 귀엽다. <laughs> はい、お願いします。
失礼いたします。
우와, 편지지랑 메모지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다 나왔어, 친구들. 대박, 대박. 아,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응? <laughs> 이거는 도시락 주머니고, 아, 까는 건가 보다. 바닥에. 아, 귀여워. 아랴. <laughs> 아이고야, 요즘 아라마짱이 애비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 애비. 귀여워.
袋はよろしいですか？
紙袋ってありますかね？
あ、はい。
여기 있다. <laughs> 아, 이게 조금, 이게 작네. 아, <laughs> 찾았다.
いらっしゃいませ。1570円。年齢確認商品。
지금 다른 마트에 왔어요. <laughs> 아, 없네요. 와, 덴푸라 맛있겠다. これください。カツ丼セット。
はい、お蕎麦、おうどん、あったかい冷たいはいかが
冷たいお蕎麦でお願いします。
冷たいお蕎麦ですね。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しました。
いただきます。
はい、こちらわらび餅はいつご用意します？出しちゃって大丈夫ですか？
本日こちらのコーナーではバナナミゲーションも豊富です。チョコバナナもいいですよね。
V マークの各ブランド商品。
ぜひご利用ください。4つのブランドでお客様の生活や暮らしに潤いが生まれることを願い、商品がご来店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세 팩에 980엔인가 봐요. 이렇게 실이 붙어있는 거?
ございます。安全で安心な商品をお届けするため生まれございます。
나마유바예요. 8분의 1이에요. 8분의 1. <laughs> 야키소바에서 카라아게 맛이 나왔나봐요. <laughs> 대박. 아, 정말 이 사람들. 이거 마늘, 그다음에 된장 맛에 야키소바 같은 건가. <laughs> 에비스타 라멘. 아, 이쁘다. 이게 하나는 캠핑 그 텐트 그림 있고 이런 거거든요. 아, 그거 놓쳤어, 놓쳤어. 아, 귀여워. 메시지는 뒤에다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아이, 더죠?
わー、綺麗に開けて。
<laughs>
なんか出てきた。あー、チョチ。 I love you so much. Let's play Happy Mom and Dad Gigi this summer. May 10.
너무 귀엽지? 아, 너무 귀여워. 책상에다 올려놓자.
こうやって何か分かったら隅っこ。
<laughs> 스메. 어? 너무 귀엽지?
ミーが一番좋아하는 거는 에비야.
어딨어, 에비짱?
없어. 에비 真ん中。
아, 가와이.
ラッキーエビ真ん中に있어. 이거にしようと。はい、チーズ。이거 봐. 이거 나왔어.
좋은 핸드폰이네.
이거 카카오토크에 파파 sendしようと。パアパア。
よし。何？恥ずかしい。恥ずかしい。肉を切るのも恥ずかしい。
에이, 소금을 그렇게 먹어. <laughs>
배고프니.
배고프니까 좀만 기다려. 이제 아빠 올게. 짠짜라잔. 응, お願いします. 있지?
じゃがいもつけてあるからね。
음. 잘 구워졌는데. 오. 맛있네.
イエーイ。
음. おいしい。
はい、今肉いっぱい切った。
せっかくから塩も
뜨거, 뜨거.
더. 50초. 너무 힘들어서 시계를 봤더니 아직 22분밖에 안 걸었어. 아이고야. 하루 온종일 걸은 느낌이에요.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40분 열심히 땀 흘리고 워킹 끝. <laughs> 오! 와, すごい.
あ、美味しそうですね。
나마유마 사시미 같다. 오.
ここ、ここ、ここ、こ、ほらほら。
뭐 택시도 있다. 알았어, 알았어.
うん。
너무 맛있다.
美味しいですね。
여기 빼로리다네.
うん。
빼로리야.
うん。ペロリアン。
내 고기도 맛있는데 조금만
으쌰, 되겠다요.
저거 뭐야?
すごい.
Spicy?
제육볶음. 스파이시. <laughs> 이게 너무 먹고 싶었던 거지.
わお。
상추 여보 상추랑 해서 먹어. 슈슈슈슈.
うん。うん。
<laughs> 여기다 묘가를 하나 넣어서.